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세종학당 세종한국어 사 함께 공부할 홍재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일과 근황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세종한국어 사, 세종한국어 사는요. 단어가 같은 뜻인데 단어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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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단어의 수준이 높습니다. 어, 어휘가 많아요. 어휘가 많아서 어휘 공부, 단어 공부를 좀 많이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일과 근황. 근황이라는 단어는 우리 들어보지 못했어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네, 처음 듣는 단어죠. 네, 그래서 오늘 처음 듣는 이 단어 볼게요. 지금 여기 사람들은 뭘 하고 있죠? 이 사람은? 어, 컴퓨터를 봐요. 컴퓨터를 봐요. 어, 일을 해요. 컴퓨터를 보, 보고 일을 해요. 아, 그러니까 한 시간에 지금 같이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거예요. 컴퓨터를 보면서 일을 해요. 자, 여기 이 사람은 전화를 해요. 서류를 봐요. 서류를 찾아요. 자, 전화를 하면서 서류를 봐요. 전화를 하면서 서류를 찾아요. 음, 그렇군요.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할까요? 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이 두 가지. 무엇을 하고 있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오늘 공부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어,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나왔죠? 근황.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근황 뭐냐면요. 지금 내가 있는 이 시간, 이 시간에서 가까운, 가까운 시간 동안에, 가까운 시간 동안에 상황, 내 형편, 내 상황이 어때요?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근황이 요즘 상황이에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근황이 어때요? 같은 뜻이에요. 자, 인물, 인물. 첫 번째 뜻은 사람이란 뜻이고요. 두 번째는 어, 선생님 눈이 길어요. 입이 작아요. 코가 높아요. 이렇게 생김새, 생김새를 인물이라고도 해요. 네, 묘사는요. 음, 아주 자세하게 하는 거예요. 아주 자세하게 그림을 그려요. 묘사. 그림. 또 아주 자세하게 글을 써요. 네, 묘사하는 글. 네, 묘사하는 글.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해요. 말해요. 묘사. 묘사하다. 묘사하다. 이렇게 말해요.
세종한국어 사. 일 과 근황. 대화 일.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회사에서 일이 많아서 사무실에서 식사를 하면서 일할 때도 많아요. 수진 씨는요?
저는 늘 똑같지요. 재미없고 심심해요.
그래요? 그럼 봉사활동을 해보면 어때요? 저는 요즘 주말에 회사 근처에 있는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어요. 같이 하는 사람들과도 친구가 돼서 주말이 즐거워요.
그래요? 저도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래요. 제가 같이 봉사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소개해 줄게요.
네, 지금 세, 세 가지, 세 가지 질문이 있어요. 질문 가장 중요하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너무 바빠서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일이 있어요? 얼굴이 안 좋아요. 무슨 일이 있어요? 얼굴이 안 좋아요. 요즘도 바빠요? 요즘도 바빠요? 좋은 일도 없고 나쁜 일도 없고 그저 그래요. 질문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질문도 중요하고 질문에 답하는 것도 어떻게 답하는지 우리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근황. 알고 있는 표현에 브이표를 하고 그 뜻을 말해보세요. 공부, 공부는 잘 돼요? 공부는 잘 돼요? 취직 준비는 잘 돼요? 취직 준비는 잘 돼요? 요즘 어떻게 지내요? 요즘 어떻게 지내요? 특별한 일 없어요? 특별한 일 없어요? 자, 세 가지 질문이 있죠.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할까요? 별일 없어요. 아무 일도 없어요.
지루해요. 지루해요. 네, 그럭저럭요. 그럭저럭요. 요즘 신나요. 요즘 신나요. 재미있어요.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너무 바빠요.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너무 바빠요. 늘 똑같지요 뭐. 늘 똑같지요 뭐. 심심해요. 심심해요. 네. 으면서 앞 행동과 뒤에 행동이 동시에 나타나는 거예요. 동시에. 한 시간에, 같은 시간, 같은 시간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자, 어떻게 해요? 뭐 해요? 친구를 기다려요. 책을 읽고 있어요. 지금이죠. 지금 읽고 있어요. 지금이에요. 책을, 친구를 기다리는 것도 지금이고 책을 읽는 것도 지금이에요. 그러면 같은 시간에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죠. 같은 시간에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으면을 서, 으면서를 쓰면 돼요. 친구를 기다리면서 책을 읽고 있어요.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대학원도 다녀요. 아, 직장을 다녀요. 대학원도 다녀요. 두 가지 일을 같이 하죠. 네, 직장을 다니면서 대학원도 다녀요. 치엔 씨는 아침을 먹어요. 네, 먹어요. 그리고 뉴스도 봐요. 입으로는 먹어요. 눈으로는 뉴스를 봐요. 아침을 먹으면서 뉴스를 봐요. 써면서 사용의 표를 완성해 볼게요. 자, 보다, 보다 뭘까요? 보다? 대답해 볼까요? 보다. 네, 보면서. 마시다, 마시면서. 기다리다, 기다리면서. 운동하다, 운동하면서. 노래하다, 노래하면서. 아하, 받침이 없어요. 운동하다는 하다 동사고요. 여기 보다, 마시다, 기다리다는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면서, 면서, 면서가 오네요. 하다 동사는요. 면서 그대로 와요. 하면서 오죠. 그럼 받침 있는 단어들은 어떻게 될까요? 동사들은 먹다, 먹으면서, 입다, 입으면서, 씻다, 씻으면서, 일하다, 일하면서, 듣다, 들으면서. 네, 기억해 두세요.